예, 전주에 SM520V가 왔습니다. 이 차는 냉각 순환장치, 냉각 순환을 잘 해가지고 온도를 또 떨구면서 폭발력을 더 증가를 시키면서 그 차 성능을 많이 시켜주는 냉각 순환장치를 지금 장착을 했습니다. 이게 냉각수 순환장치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흡기 쪽에 자연흡기랑 또 와류장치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기 한번 보셨나요? 저쪽? 이쪽에다 이제 중간에다도 하나 넣고, 네? 엔드 머플러 이제 전용으로 지금 끝단에다 넣었습니다. 예, 끝단에다. 예. 이렇게 하고 장착을 하고 시동 한번 걸어 보시죠. 엑셀 반응이 더 빠른지 부드러운지 한번 보시게요.
약간 부드러워지는데?
아, 부드러워졌어요?
약간 예.
시동 켤 때? 예, 시동 켤 때 부드러워지고 엑셀을 윙윙 한번 밟아보세요. 더 반응이 빠르면서 부드러운지.
아니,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예.
아, 빠르게 올라가고.
예.
아무튼 시동 켤 때 좀 부드러워졌어요?
예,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예, 부드러워졌죠. 일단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셨으니까, 멀리서 오셨으니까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시게요. 잠깐.
예.
네. SM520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SM520 이게 몇 년식이죠?
98년식.
아, 98년식. 지금 45만 뛰었습니다. 45만. 아, 키로수를 새 차에 사가지고 지금 새 차 사셔갖고 지금까지 타신 거죠?
예.
아, 예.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좀 변화가 좀 어떤 변화가 온 것 같아요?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뭐라 그래야 되지? 갑자기 가다가 탄력을 받았을 때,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
예, 예. 탄력을 받았을 때
차고 나가는 힘이 조금
차가 차고 나가는 것이, 예, 예.
그 전보다는 훨씬 좋아졌어요.
힘이 좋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이게 공기가 이제 과급이 되면서 밀어주고 당겨주고 급가속할 때도 전에보다도 훨씬 더 이제 치고 나가는 맛이 틀리죠. 예? 저희가 지금 고성능 레이싱 버전을 장착을 하면 100km에 달렸을 때 또 엑셀 한번 더 밟았을 때도 더 힘있게 나가버려요, 이게 차가. 예? 근데 아까 그 탄력 주행은 좀 어때요?
탄력 주행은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나아진 것 같아요. 예. 일단 힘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잖아요.
예, 예,
예? 여기서 달리고 있는데 한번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예. 예.
네?
이게 역사를 갑자기 툭 밟으면은 벙 하면서, 이게 그전에는, 이거 달기 전에는 약간 좀 느슨하게 가는 힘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빨리, 빨리 온다는 얘기죠.
예, 예. 예, 반응이 빨라가지고 힘이 좋아져서 치고 나간다는 얘기죠.
반응이 빠르다 보니.
예.
예, 그렇죠.
그런 많은 변화가 왔죠. 예.
예, 예.
예. 아무튼 이렇게 장착을 하고 반응이 이렇게 나오니까 연비 개선도 좋아지고 냉각수 순환장치 때문에 엔진의 온도 열을 떨어뜨립니다.
약 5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갖고 폭발력이 더 좋아지면 차 성능이 더 뛰어납니다.
제한 속도 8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냉각수 순환장치도 장착을 했고, 배기 엔드 머플러 전용, 다른 무동력 터보보단 두세 배 이상을 잘 빼다 보니까 탄력주행, 항속주행이 잘 됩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사장님.
언덕을 올라가게 되면은, 악셀을 그대로 밟고 올라가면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떨어지는, 속도가 떨어지는 게 있잖아요.
속력이 떨어지는, 예.
전방에 사고 다발
예, 예.
그대로 밟고 가다 보는 게,
주의 구간입니다.
예.
아, 금방 올라왔는데 그대로 밟고 가려니까 떨어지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예.
그냥 그대로 차고 나가는.
아, 그대로 차고 올라가. 여기가 오르막길입니다.
예.
자, 한번 해보세요.
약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500m
예.
그대로 그냥 떨어지지 않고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예.
그대로, 응?
주의하십시오.
그 속도 그대로 거의.
제한 속도 60km 구간입니다.
아, 전하고 많은 차이가 있네요.
예, 예, 그러죠.
전에 이렇게 오르막길에서는
약 300m 전방에서
약간 그냥 떨어져
힘이 좀 부족,
신호와
가지고 그냥
예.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게이지가 떨어지는 보였었는데 살살 지금은 거의 그대로인데
예, 예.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그대로 유지하면서 언덕길을 올라가 버린다는
유지를 한다.
구간입니다.
얘기죠?
예. 그 유지를 거의 하는데.
예. 예. 그만큼 노후가 된 차이지만 힘을 갖다 출력을 많이 높였고, 그러다 보니까 언덕바지에서도 그런 힘을 쓰고 유지를 하면서 그대로 속도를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는 겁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그걸 또 우리 고객님께서 느껴버리셨네. 예? 기분 좋으시죠?
그래서 내가 아까 살살 달리면 여기는 빨리 달릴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이게 살살 달리면서 속도를 그냥 그대로 놓고 올라와 봤는데 거의 떨어지는 게요.
예, 예. 아, 사장님 이제, 예.
그전보다는 좀 월등하게 좀
예.
나아졌어요.
나아졌어요. 월등하게. 아, 밀어주는 힘이 강하다는 얘기요. 그들은 끝까지 밀어준다는 얘기죠, 차를. 그 다음에 탄력주행이 잘 되니까 쫙 그냥 항속주행이 잘 되고 많은 변화가 왔네요. 예?
지금으로서는 한 두서너 가지 지금 변화가 왔는데, 이제 확실히 뛰어보면은 이제 고속 주행을 해보면 알겠죠.
예, 예. 예, 예. 그러죠. 예. 그러죠. 이게, 여기자면 우리 이 차는 보름에서 한 달 동안 계속 학습이 됩니다.
더 확실히 나오겠지.
그리고 계속 길들여진다고 해야죠. 이게 학습이 되면 차가 점점점 하루 틀리고 내일 틀리고 모레 틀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학습을 하니까요. 이제 점점 점점 좋아지니까 한번 체크도 잘 해보시고 고속도로에서 아무튼 잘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예, 감사합니다.